조카 생긴 거 축하해요. 어, 맞아요. 저 이제 이모가 됩니다. 제가, 음, 인스타그램에, 목소리 왜 이래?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렸는데, 응? 누가, 누가 구독했어? 누가 구독했어? 빠셰가 구독했네. <laughs> 인스타그램에 제가 이거 사진을 올렸는데 사람들이 제가 임신을 한 줄 알고 <laughs> 어, 놀래라 이러면서 현서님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연애도 한 번도 안 하고 바로 결혼을 커밍아웃 하는 줄 알았다면서. 여러분, 저는 이런 식으로 등푸!
이설빠시행님의 등장풍선이시다.
여러분들을 뒤통수 치지 않겠습니다. 빠시님께서 팔십세 개 고맙습니다. 막 맨날 방송에서 어, 남자 없어요 이지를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임신한 사진 딱 올리면서 여러분 제가 사실 결혼을 했는데요 이러면서 이렇게 식스센스급의 반전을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. 질삭할 뻔. <laughs> 개새끼야. 축하해줘야지 임마. 네가 진정한 팬이야? 욕해서 미안해. 저 새끼 내가 결혼해 그러면 결혼식장 가서 불지를 놈이네. 어, 왜요? 장난이죠? 은피타 그림자님 안녕하세요. 콩닥콩닥님 안녕하세요. 그래서 음, 요즘에 불임이 엄청 많잖아요. 근데 음, 다행이더라고요. 요즘에 불임률이 다섯 명 중에 한 명인가 네 명 중에 한 명꼴이라 그래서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진짜? 생각했었는데 여튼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